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이십오 년도에 증여를 했었을 때 증여세랑 취득세 팔억이나 차이가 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테크 말하는 두꺼비 세무사입니다. 어, 요즘 이런 뉴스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 삼 구 매매보다 증여 오를 거니까 이제 물려준다라는 기사인데, 저는 실질적으로 이런 상담을 이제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특히나 강남 삼 구, 용산, 그다음에 서울 각지와 분당 쪽에서도 많이 오시는데, 생각보다 이거 상담을 해보면 실질적으로 증여를 집행하는 경우는 많진 않습니다. 강남 삼 구 매매보다 증여 오를 거니까 물려준다 뭐 이런 내용인데, 대법원 등기정보 광장의 데이터를 통해서 서울 집합 건물, 이제 아파트랑 오피스텔이죠. 그래서 이 건수가 좀 많이 늘어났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기사를 이제 쓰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약간은 어, 사실상 증여가 지금 이제 건수로 이렇게 봤었을 때 이게 증가됐냐 안 됐냐, 지역별로 이제 여기가 더 많다 뭐 이런 의견인데, 제가 오늘 그래서 이제 썸네일을 이걸 쓸 건데, 증여 그때는 맞고 지금은 힘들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우선은 좀 과거 기사부터 좀 보여드리면 이천십육, 십칠, 십팔 년도에 급증하는 연도별 증여 거래 건수 해서 과거 기사에서 데이터 그대로 따왔어요. 한국감정원의 데이터를 따왔습니다. 거기서 이제 강남 삼 구의 증여 거래 건수도 그 당시에도 똑같은 시각이죠. 이천십육, 십칠, 십팔 년도에 많았다라고 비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자로 나온 기사에는 세금을 피해서 다주택자 중과세 너무 살인적이었죠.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터지고 나서부터 너무 살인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주택증여가 사상 최대로 이제 증가를 했었죠. 그래서 작년에 주택증여 십만 건 돌파했다. 임대사업자 비과세 축소, 이게 언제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입니다. 우리는 전부 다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때 임대주택 혜택 다섯 가지 크게 준다고 했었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딱 일 년 만에 모든 혜택을 축소시켰죠. 자, 양도세 중과 규제는 그대로 아주 강화되고 있었죠. 오히려 그 다음에 더 강화됐죠. 이천이십 년 뭐 팔월 달에는 더 세율이 올라갔으니까요. 자, 다주택자들, 이 말이 맞습니다. 파느니 물려주자. 다양한 거래 형태의 변형이 일어난 거죠. 부의 대물림만 가속화된다는 비판도 있었고, 증여건수 증가율 두 배. 이천십구 년도에 기사가 나왔어요. 일월 달에. 근데 우술 얘기죠. 실질적으로 제가 국세 통계 포털에서 증여 건수에 대해서 토지 건물에 대한 증여 건수와 금액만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거 보시게 되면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단위를 보시게 되면 백만 원 단위예요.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앞에부터 시작하면 구조 오천억이란 얘기고, 건수는 둘이 합쳐서 전국 단위로는 칠만 이천 건이다. 그래서 칠만 이천 건에 구조 오천억 정도를 증여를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서울 경기만 한번 데이터 참고하시라고 올려뒀어요. 꽤 상당하기 때문에. 자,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나오고 이제 부동산 규제가 시작되는 시점이죠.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건수당 그 거래 금액이 사실 뭐 무조건 여기다가 주택을 집어넣을 수도 없을 뿐더러 정확하진 않겠지만 가액이 쭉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주 높게 가파르게 올라가요. 십삼조 삼천억을 팔만 칠천 건에서, 자, 그 다음에 연도별로 쭉쭉쭉 올라오죠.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이천십팔 년도 구만 육천 건을 십육조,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십구 년, 이십 년도는 장난 아닙니다. 이제 십육조, 십만 건 넘었고, 물론 토지 건물에 주택도 포함되어 있겠죠. 근데 주택만 따로 나오는 데이터 자체가 국세 통계에서는 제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여기서 살짝 주춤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거래 가액을 보십시오. 더 높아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년 폭발합니다. 십오만 건에 육박하죠. 그리고 삼십이조 정도 증여를 했습니다. 이때 증여가 확 늘어난 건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종합부동산세예요. 종합부동산세가 아주 살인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때 이십 년도를 경험했던, 종부세를 경험하셨던 분들은 이십일 년도에는 증여해야 되겠구나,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자, 그렇게 이십이 년도까지 이어지고 그 다음에 쭉 떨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는 증여를 해도 실익이 없다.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너무 비싸답니다. 이십일 년도가 사실 피크였고 십이 년도부터는 좀 줄어들죠. 십이만 건으로 줄어들고 십만 건, 칠만 건으로 사실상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까지만 데이터가 나왔어요. 통계청에서는. 당연히 이십오 년도니까 지금은 데이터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가액도 쭉쭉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증여가 무조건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가? 저는 사실은 퀘스천입니다. 그럼 왜 그러냐? 제가 과거에 했던 사례를 말씀드리면 바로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이 당시 해당 아파트에 이제 일, 백십이 타입으로 가져와 봤는데 이천십칠 년도에도 상당히 고가 아파트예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증여를 받냐, 막 저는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걸 증여를 하시는 분이 이랬습니다. 아니, 이 세무사 가격 오를 건데 지금이 제일 싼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십육억 정도를 이렇게 처리를 했죠. 자, 그러면 이십육억 정도를 순수하게, 왜냐하면 채무까지 끼면은 경우의 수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순수 증여로 봤었을 때 그러면 얼마나 나올까 라고 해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계산을 해보면 증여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팔억이나 나와요. 이거 감당할 수 있는 분들 많지 않습니다. 자, 증여세 팔억 칠천이백, 취득세 얼마예요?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취득세는 그 당시에는 뭐로 계산했죠? 공동주택 가격으로 계산했습니다. 왜냐? 시가 표준액으로 인정해줬거든요. 취득세 부담이 생각보다 낮았어요. 자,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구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자, 이걸 최근에 가격을 한번 봐봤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거를 봐봤어요. 이걸 증여받으신 자녀분은 해당 아파트가 그럼 지금 얼마일까? 여러분들 얼마일 것 같으십니까? 한번 맞춰보시죠. 육십팔억 정도 합니다. 무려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두 배, 두 배 이상 올랐죠. 두 배, 이 점 오 배 뭐 이렇게 오른 것 같아요. 엄청난 가격 상승이 일어났죠. 자, 근데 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금은 절대값으로 결국은 계산을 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그러면 부랴부랴 이제라도 가격 더 올라갈 것 같으니 증여를 해야겠습니다 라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상담을 해드리는데 제가 먼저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자녀가 여력이 되시나요? 여러분 이거 증여세 얼마 나오실 것 같으세요? 자녀가 증여세가 무슨 말이에요? 취득세도 못 내요. 이 정도의 가액이 나옵니다. 증여세가 이십구억입니다. 이십구. 이걸 어떻게 내요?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아파트의 가액보다 비싸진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냅니까? 거기다가 순수 증여가 아니면 부담부 증여로 채무를 끼거나 저가 양수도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대부분 제가 말한 지역이 어디겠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겠죠. 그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실거주 이 년을 해야 돼요. 그럼 순수하게 결국 자금을 마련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금 마련을 어떻게 할 거면 두 번째로 이 증여세를 어떻게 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취득세도 못 내요. 취득세도 개정이 돼서 이억 칠천이백만 원, 거기다 한 번 더 또 개정이 됐죠. 주는 사람에 따라서 다주택자 취득세, 증여취득세, 중과세가 적용이 돼서 취득세를 구억을 냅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려 차이가 얼마입니까? 지금 삼십일억, 뭐 삼십팔억 나오는데 앞서 다시 보면 이게 구억 원이니까 차이가 얼추 삼십억에 육박합니다. 이것의 이유는 뭐예요? 첫 번째로는 주택가격이 폭등했다는 거죠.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아주 가파르게 올라간 겁니다. 이제 따라잡을 수 없는 자본의 속도가 돼버린 거고, 두 번째로는 증여세는 개편이 없어요. 오히려 개편이 있었어야 하지 않을까요? 자산가치가 올라가는데 증여세를 똑같이 내라고 한다면 증여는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증여는 좀 지나면 있으나 마나한 제도가 될 수도 있다라고 봐요. 자, 그리고 증여취득세가 두 번의 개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아주 큰 대책이었죠. 팔일이 대책 때 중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증여자가 다주택자고 그 주는 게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시가표준액이 삼억 원 넘어가는 주택을 증여를 한다. 그러면은 너는 이거 증여세 원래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는 삼 점 팔 퍼센트, 국민주택 규모 초과하면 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그걸 갑자기 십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면 십삼 점 사 퍼센트를 내라고 취득세가 개편이 됩니다. 무려 세 배 이상 올라가죠. 자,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가인정액이라는 것이 갑자기 또 도입이 됩니다. 기존에는 공동주택 가격으로 증여취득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아, 사실상 시가가 육십억이어도 이것에 따른 이제 공동주택 가격은 대부분 칠십 퍼센트 선이었으니까 사십이억 정도의 취득세율을 곱했던 거죠. 근데 사십이억이 아니라 이제는 육십억의 이 취득세율을 곱하게 된 거죠. 그래서 과표 자체도 육십억으로 하게 되고 취득세율도 사 퍼센트가 아니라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되면은 일억에 말도 안 되는 취득세가 나옵니다. 아파트 한 채가 취득세 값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이제 상황이죠. 자, 이 상황이면 자녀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십억으로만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십억으로 주택을 준다라고 했었을 때 예전에는 취득세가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은 중과세 적용된다 그러면 취득세만 얼마입니까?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거기서 하나 더 나가는 건 취득세 누가 냅니까? 이거를 증여를 받는 자녀가 내죠. 왜냐? 취득하는 자녀의 세금이에요. 취득세를 구억을 어떻게 냅니까? 거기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증여세 누가 냅니까? 수증자. 대한민국은 받는 자녀가 냅니다. 수증자의 자녀의 세금이에요. 이 둘 다 세금을 자녀가 어떻게 냅니까? 경제적 능력이 없으면 이걸 어떻게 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증여 그때는 맞고 지금은 힘들다가 결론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기 전에 미리 자산이 있는지 자녀가 경제적 여력은 있는지 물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기사가 저렇게 나오기는 했고 실질적으로 저걸 감당하고도 증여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 주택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음에 주시려고 하는 건데 막상 상담을 하면 진행이 가능한 경우는 자녀가 경제적 능력이 좀 많아요. 연봉이 세후 이억 삼억씩 하는 거고 그동안에 모아둔 돈도 많은 거예요. 그런 상황일 때 지금 저주택을 내 돈으로 사자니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 육이칠 대책 터지고 나서 자녀도 자기가 직접 자력으로 사보려고 했는데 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주택 한 채를 내가 그냥 온전히 받자라고 하는 케이스가 좀 진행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부모님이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에요. 그래서 내가 비과세를 받으면 세금이 많이 줄어드는데 이걸 시장에서 또 마찬가지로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매수자도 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대출 자체가 안 되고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비과세를 놓쳤을 때와 안 놓쳤을 때 세액 차이가 너무 크니까 이걸 자녀에게 부담부증여 해주자 라는 형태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채무 부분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 마지막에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은 상속으로 또 따져봅시다. 상속으로 했을 때 그때는 상속세는 낮았고 똑같이 결론은 상속세도 지금은 힘들답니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십칠 년도에 혹시나 상속이 일어났다 그러면 상속세 부담이 그래도 적당하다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배우자 상속공제 받고 뭐 하면 이 정도 상속 재산이면은 아, 이 정도는 그래도 감당할 만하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 상속세 한 삼, 사억 정도 내외로 나올 거예요. 채무에 얼마 있는지에 따라서 다르지만. 근데 여러분들 여기로 넘어가면 이건 대화가 달라져요. 상속세로 이 집을 팔아야 될 겁니다. 왜냐? 너무 높아요. 자, 이 정도면 얼추 상속세 나온다고 치면은 제 계산 얼추 따져봤을 때 십억 이상입니다. 거의 다섯 배 이상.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은 두 배, 두 배 정도 살짝 넘지만 세금의 차이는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저는 비춰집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은 이건데, 상속세는 그때는 낮고 지금은 힘들답니다. 상속세 줄이라고 증여하라고 주구장창 말했지만 증여도 힘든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권하는 형태는 뭐냐면 부동산 아닌 현금성 자산, 아니면 뭐 현금성 자산을 줘서 코인을 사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증여가 문의가 많지, 사실상 부동산 덩어리를 준다? 아우, 쉽지 않은 상황이란 거. 최근 트렌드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좀 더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지금 상속세 개편안 곧 나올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이 궁금한 점이 있어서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곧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